와, 호박을 이렇게 해서 먹었더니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거 호박 준비했습니다. 야, 애호박 말고 약간 둥근 호박 있죠? 조선호박. 요걸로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레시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자, 먼저 요 부드럽고 달큰한 둥근 호박을 숭덩숭덩 썰어서 준비를 해줄게요. 어머니께서 밭에 심은 요 호박 마지막으로 저한테 다 따주셔가지고 요거 어떻게 먹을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요거 만들게 됐는데, 야, 기가 막혀요, 기가 막혀. 둥근 호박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, 야, 좀 요거 큰데 좀 과한데, 야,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자, 여기에 양파도 한 반 개 정도 같이 썰어서 준비를 해줄게요. 자, 추가로 요 대파 한 대 정도를 이렇게 반을 쪼개 주신 뒤에 다지듯이 한 대 썰어서 준비를 할 거고요. 여기에 고추, 홍고추, 청고추, 마찬가지로 한 두세 개 정도 다 같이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. 아우, 이제 칼이 안 되네. 칼 갈 때가 됐나봐요. 자, 이렇게 딱 준비해 놓으시고, 자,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, 자, 요거는 낙지인데요. 오징어나 낙지도 깨끗이 씻은 뒤에 이렇게 물기를 착착착 빼서 준비를 해주세요. 보통 뭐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요게 진짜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스를 준비해 줄게요. 자, 우선 대파 썰은 거, 자, 고추 썰은 거, 여기에 다진 마늘 하나, 둘, 두 스푼, 자, 간장 하나, 둘, 두 스푼, 고춧가루 하나, 둘, 위에 고추장 한 스푼, 참치액입니다. 참치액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. 자, 이렇게 넣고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자, 그럼 이제 팬 준비하시고요. 자, 식용유를 하나, 둘, 셋, 한 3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먼저 큼직하게 썰은 호박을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. 자, 기름에 호박을 한번 볶아주게 되면 감칠맛도 더 살아나고 호박이 너무 막 풀어지거나 해주는 거를 조금 막아주거든요. 코팅이 싹 되니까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호박을 먼저 한번 요 식용유에 살짝 한번 볶아서 코팅을 시켜줍니다. 자, 나중에 요 호박이 부드럽게 푹 물르면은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한 1분 정도 싹 볶아주신 뒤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기름이 쫙 돌면은, 자, 이제 또 준비한 낙지나 오징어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썰어놓은 양파도 자, 위에 쫙 같이 넣고, 그리고 준비한 양념 소스까지 짝짝 푸짐하게. 요 마저 남은 것도 물로 약간 헹궈가지고 자, 깔끔하게 다 싹 넣어줄게요. 자, 뚜껑을 덮은 뒤에 한 5분 정도만 천천히 익혀주세요. 이 호박과 낙지에서 나오는 수분으로 이 양념과 같이 졸여지면서 진짜 촉촉하면서도 너무 맛있게 변신을 할 겁니다. 딱 한 5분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렇게 5분 정도 졸여주시고, 자, 이렇게 쫙 해서 국물이 자작하게 생기잖아요. 여기서 다 나온 수분들이에요. 자, 이렇게 자, 만들어 주시고, 이제 마지막에 또 호박에는 들기름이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. 들기름을 자, 한 스푼 듬뿍 해서 들기름 싹 올려주시고, 자, 깨좀 자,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하셔서 싹 마무리 해주시면은 아주 맛있는 낙지 호박조림. 요게 국물이 있으면서도 요거에 밥이랑 같이 비벼서 드시면은 어마어마할 겁니다. 자, 호박이 부드럽게만 익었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식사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아우, 뭐 맛은 말해 뭐해요. 너무 맛있지? 자, 이 호박의 맛을 알고 계시는 분들 어떤 맛일지 약간 상상이 되실 거예요. 딱 봐도 너무 맛있겠죠? <laughs> 야, 빨리 밥 먹고 싶네요. 자기 밥 먹자. 이거 먹어봐, 이거 먹어봐. 자기 오늘 이거 진짜 맛있어. 오늘 신메뉴다, 신메뉴. 이거는 호박부터 먹지만은 이 국물이랑 호박이랑 같이 넣고 비벼 먹는 용이지. 조림이잖아, 조림. 그러니까 이게 호박이 약간 으스러지면서도 이 국물, 소스랑 딱 해가지고
음,
요 호박이랑
무슨 말인지 알겠어.
소스랑 딱 해가지고 약간 촉촉하게 먹는 거야. 뭔 느낌인지 알겠지? 근데 이게 호박이 그 달큰하면서도 부드럽게 거기에 이제 낙지가 딱 감칠맛을 딱 주는 거지. 아이고. 호박 너무 뜨거워.
너무 뜨거워.
맛있지?
응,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호박이랑 국물이랑 낙지랑 같이 먹으면,
꿀 좋아?
음, 음, 음,
기가 막히지? 진짜 맛있네요. 호박 너무 부드러워. 와, 야, 대박이다 이건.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찌개 같은 느낌도 나잖아.
음,
그러니까 그냥 맛있는 찌개에 이렇게 밥 쓱쓱 비벼가지고 먹는 그런 느낌. 조림이야, 조림. 근데 호박이 너무 맛있다, 자기야. 와, 그리고 호박은 역시 들기름이야.
음,
마지막에 이게 들기름을 딱 넣어주면서 전체적으로 딱 밸런스를 그냥 딱 잡아주는 거지.
음.
야, 이거 너무 맛있다, 자기야. 호박이 녹아, 녹아. 와, 이거면은, 야, 호박 이거 한 개만 하지 말고 한 두세 개 할 걸 그랬나 봐.
뭐 한 끼에 다 없어지겠는데?
와, 밥이 그냥 사라진다, 사라져. 간도 그렇게 안 세면서 진짜 딱 좋아.
응,
이거 오늘 지금 한 끼에 다 먹겠다, 진짜. 잘했어?
응, 잘했죠.
맛있지?
맛있죠.
자, 여러분들, 자, 오늘은 이렇게 둥근 호박을 가지고 이 낙지와 함께 조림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이 호박이 너무 부드러우면서도 달큰한 그 감칠맛이 너무 좋은데, 여기에 또 낙지와 들기름 요게 또 포함이 되니까, 야, 이거는 진짜 밥도둑이, 이런 밥도둑이 없네요. 여기 뭐 유튜브 같은데 검색하셔도 요런 레시피 없습니다. 제가 정말 고민 고민해서 만든 거니까요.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, 야, 진짜 박수가 저절로 나올 겁니다. 자, 오늘의 레시피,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, 자, 잊지 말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도 또 맛있는 음식, 맛있는 영상 열심히 연구해서 찾아올 테니까요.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맛있어. 아니, 호박이 진짜 맛있다. 와.